안녕하세요, 수피아입니다. 자, 929회 예상수도 한번 알아보고 약수 구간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여기 영상 만들었을 때 여기에 오류가 있어서 수정하고 갈게요. 여기 18번, 18번은 여기 아니죠. 제가 잘못 체크해 뒀습니다. 여기 18번은 여기 노란색, 8월달 노란색 체크되어 있는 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여기는 노란색 아닌 수들 중에 여기에 있는 해당하는 수들을 체크해 둔 겁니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예상수하고 약수 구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3에서 6수 보는 자료죠. 3에서 6수 보는 자료인데 928회 때 나온 수가 이렇게 5.5수 나왔죠. 25수예요. 25수에 5.5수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 수가 대상수가 이렇게 빈도를 가져왔기 때문에 딱 이렇게 일정하게 숫자가 놓여지지 않습니다. 제가 이것도 빈도 자료인데 이렇게 순서대로 놓은 건 다 이유가 있어요. 자료를 볼 때 활용하려고 제가 이렇게 <laughs> 놔놓고 보는 겁니다. 일단은 여기 A 구간, 여기 B 구간 중복을 한번 시켜 볼게요. 여기는 4에서 6수 보는 자료인데 927회 28회 때 지금 평균 이하로 나왔죠. 원래 4수에서 6수 정도 나와야 되는데 3.55수가 나왔어요. 참고하시고 여기 중복을 시켜서 데리고 가겠습니다. 여기다 붙여놓고 다음은 C 구간, A와 C 구간을 결합을 한번 해볼게요. A, 여기 C, 여기도 일반 자료 4에서 6수 보는 자료인데 여기는 수가 많아요. 중복을 시켜 볼게요. 4번, 9번, 22번, 35번, 38번 복사해서 붙여놓고 여기 여기 두 자료 중복을, 이번 주는 중복이 4번 한 수 나왔네요. 이번 주는 해당 수들이 적게 나왔죠. 보시면 여기도 적게 나올 때도 있어요. 이렇게 적게 나올 때도 있고 평균치 정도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많이 나올 때도 있어요. 이거는 두 자료를 결합을 시키기 때문에 일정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수가 늘 적게 나오긴 나와요. 왜냐하면 일반 자료, 여기에 일반 자료의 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 중복수는 4번이 나왔습니다. 4번이면 2월수죠. 2월수 4번. 그리고 여기가 총 10수예요. 10수인데 중복이 한 수가 있으니까 총 9수죠. 9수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잘 생각해 보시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929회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929회 때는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